무조건 당신 편, 마음의 힘을 기르는 외상 후 심리학이라는 부제가 있어. 저자는 고려대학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진료와 연구를 병행하고 있다고 하네. 산다는 것이 마음이 힘들고 지쳐서 정말 주저앉고 싶을 때 해결책을 가르쳐 준다고 해야 하나? 마인드 텔링이라는 말이 있어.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와 지금 이야기와 기억 속에 있는 옛날 이야기를 나누면서 거기에 묻어있는 감정들을 확인하고 털어내고 정리하는 작업이라고 해. 지금 몸과 마음이 무너져서 일어서기 힘든 누군가가 있다면 또는 나 자신에게 나는 무조건 당신 편이라고 말해주고 손잡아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네. 그래서 벼랑 끝에 놓인 마음에 있을 때 말을 해. 완전히 바닥나버린 내 마음의 곳간에 있을 때 본인이 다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네. 이제는 하는 일을 좀 줄이라고. 불편한 진실 하나가 있다고 해. 집에서 엄마가 아프면 처음에는 사랑하니까 마음이 아프긴 하겠지만 대체로 속 마음에는 불편함이 있다는 것이야. 이런 불편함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짜증으로 변한다는 것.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하나는 세상 사람들은 어차피 당신에 대해서 모두 좋게 말하지 않는다는 것. 인정하기 싫겠지만 가족이야말로 서로에게 가장 많이 상처를 주는 존재들이라고 하네. 그리고 무언가를 하고 싶은 마음만 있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 그냥 게으른 사람이라고 말해. 감정노동이라는 말도 있어. 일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자기 감정을 숨기고 상대에게 맞춘 감정을 억지로 내보인다는 것. 가면을 쓴다는 것이지. 원하지 않는 감정적인 표현이 계속되면 감정이 말라버리는 번아웃 증후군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야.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처법은 그 인간 길들이기라고 하네. 대체로 그런 인간한테 상처를 입고 안 입고는 내가 결정한다는 속삭임으로 나를 달래라고 해. 사람이란 본래 자신에 대한 존중감이 낮고 열등감이 클수록 나보다 아래로 보이는 사람에게 함부로 대한다는 것이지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정도가 그 사람의 그릇이라는 것. 그러니 잊지 말라고 해. 당신은 그 인간보다 훨씬 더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에 믿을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지.
엄마와 가족 간의 일 속에서도 엄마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엄마뿐이고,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필요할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되 기본적으로 자기 인생은 자기가 잘 꾸려나가야 한다는 것, 내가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 정말 원하는 그 무엇도 해결하고 얻어낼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것 꼭 기억하라고 말해. 부모님의 인생은 부모님의 인생, 내 인생은 내 인생. 딱 선을 긋고 각자 최소한의 도리만 해도 충분하다는 것이지. 성공의 기준이 각기 다른 것처럼 사람마다 원하는 바가 다르기 마련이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기준으로 무한한 지지를 당신에게 보내기를 바란다고 하네. 자기 부정이 아니라 자기 지지로 돌아서라는 것이야. 인간이란 존재는 사회활동을 하면서 두 가지 규칙을 따르며 산다고 해. 첫 번째는 부모님이 살던 모습을 보고 따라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인간이란 원래 심리적 보상이 있는 일만 한다는 것이야. 우울하고 넘치는 화로 인해서 종종 내가 손해를 본다고 느낀다면 나 자신이 화가 난 상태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정이 가라앉기 전에 잠시 쉬라고 해. 감정이 남아있을 때 말하지 말고 행동하지 말고, 그래서 충동을 참고 화난 상황을 다시 생각하라는 것이야. 실제로 증오를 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감정을 전환하거나 무관심해지는 것. 그리고 불쾌한 감정은 틀리는 법이 없다고 하네. 우리가 통상 말하는 직감 또는 촉이라는 말, 대개가 맞다고 해. 당신이 무언가를 느꼈다면 딱히 증거가 없더라도 일단은 그 느낌이 맞다고 생각하라는 것이야. 지나치게 상대에 집착하지도 말고 나 자신을 몰아붙이지도 말고 그저 늘 하던 대로 행동하다가 보면 모든 일은 스스로 정체를 드러내기 마련이라는 것이지. 그렇게 확실한 순간에 솔직한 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다는 것이야. 마음속의 잔잔한 불안 다스리기 말 있네. 시선을 한 곳에 집중하라고 해. 지금 눈앞에 보이는 사물에 집중하면서 주변으로 확산하면서 생각하라는 것이지. 심호흡을 하고 주먹도 쥐었다 털어냈다가 하기도 하고 양손으로 공 주고받기, 마음속에 보륨 줄이기 이런 것이 있네. 흔히 불안해서 죽을 것 같다는 표현도 하는데 진짜 죽을 일은 없다는 것. 어떻게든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이지.
조금 늦게 가는 인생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고 해. 주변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오직 당신의 과거와 당신의 현재만 비교하고 과거의 나보다 현재의 나에게 더 나은 점이 있다면 당신은 잘 살고 있다는 것이야. 관계에 상처를 받지 마라. 주변 사람들 비위를 다 맞추고 살 수는 없다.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게 우리의 인생. 그러나 가끔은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해. 밖에서는 호인이라는 평판인데 집에서 가족에게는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야. 기본적으로 갑질은 상대에 대한 존중과 공감을 배우지 못할 때 많이 발생하고 특히 가정에서는 바깥에서 겪은 불운이나 열등감을 자신보다 약한 존재에게 화풀이 대상으로 나타날 때가 많다는 것이지. 허물없이 하는 말일수록 상처가 클 수 있다는 것. 차라리 선을 긋고 예의를 차린 채 말하라네. 때로는 말의 내용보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것. 차라리 친한 남이라고 생각하라고 해. 당신은 어떤 유형의 부모인지 아니면 어떤 유형의 부모에게서 자랐는지 생각해 보라네. 독재적인 부모, 허용적인 부모, 권위 있는 부모, 무시하는 부모. 어떤 게 낫다 아니다를 떠나서 지금 내 자체를 놓고 생각해 보라는 것이야. 나는 어느 유형의 부모에게 영향을 받았을지 생각해 보라는 것이지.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거나 이제부터는 내 삶을 나 스스로 결정하면서 최선의 방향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이야. 소확행이라는 말이 유행을 한참 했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내 마음의 피난처, 내 마음의 곳간에서 각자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만족 기준을 명확히 하라는 것이야. 그리고 재충전을 위한 작은 행복들을 추구하라는 것이지. 내 삶의 대의명분을 잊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행복 훔치지 말고 휴식하되 균형을 맞추라고 해. 나만의 행복한 몇 가지를 만들어서 잠시라도 숨통을 틔워보라는 것이야. 그 시간만큼은 평범하고 별것 없어 보이는 내 인생이 잠시 반짝반짝 빛을 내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해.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다듬고 또 다듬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때까지 내 인생 행복하게 하라는 것이야.
상처가 거름이 되려면 resilience, 회복 능력이라는 말이야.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시스템의 내부, 외부가 충격으로 인해 발생하는 불안정성을 극복하여서 시스템 기능을 회복하는 능력이지. 정신건강 측면에서 본다면 천재지변이나 산업재해, 폭력 같은 트라우마를 입고도 건강하게 사회로 복귀하는 것을 말해. 클리닉에서는 힘껏 당겨진 <clears throat> 고무줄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능력을 빗대어서 심리적 회복력, 신경 탄력성이라고 하지. 결국 회복력은 다차원적인 개념으로 여기에서는 인간의 신체적 건강을 포함해서 그 사람의 성격, 성장 배경, 가정환경 등 사회 환경적 영향이 함께 적용한다는 것이야. 금세 일어나는 사람들은 우수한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는 것이지. 일상에서의 융통성 있는 자세, 삶의 태도 등을 말하는 것이야. 낙관주의는 그저 잘 될 거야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노력한 만큼 돌아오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야. 높은 자기 효능감. 일상의 어떤 상황에서건 자신이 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신념이 있다는 것이지. 가장 먼저 당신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강조하네. 공감 능력과 나의 장단점을 함께 받아들이는 능력, 가정과 사회에서 받는 지지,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포함한다는 것이야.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다 나와 같을 것이라는 기대는 애초에 하지 말라는 것이지. 기대치를 낮추면 긍정적인 관계 맺기가 오히려 쉬워진다는 것이야. 외상 후 성장의 비밀이 있다는데 기존 인간관계를 재구성하라는 것이야. 삶의 가치 체계와 우선순위도 바꾸고 자아 강도는 높게 하고 세상엔 불안정한 측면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해. 대부분의 사람은 말로 직접 듣지 않으면 상대의 마음 상태를 알아채지 못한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은 나를 지키는 용기에서 시작한다는 것이야. 이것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중요한 용기라는 것이지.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면 주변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야. 옆에 우울해하는 친구에게 말없이 가만히 있어주는 것도 괜찮다고 해. 그저 함께 밥을 먹고 영화를 보고 좋은 친구가 할 수 있는 멋진 일이라는 것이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이것이 부단한 말하기 연습이라고 해. 부단, 부드럽지만 단호한 것. 당신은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기를 기대하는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미래 기억이라는 말이 있다. 무엇인가를 하고자 할 때 그 일을 순서대로 정리하면서 마음속에 넣어두는 능력. 예를 든다면 오늘 해야 할 일을 목록에 따라서 진행 상황을 마음속에 생각한다는 것이지. 이것은 편안한 마음 상태로 일의 순서를 정리하는 습관으로 더 탁월한 성과로 이어진다는 것. 우리에게는 하고 싶은 일이 많지만 사실 우리는 그날 그날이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살아갈 뿐이라는 것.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다양하게 준비해 두고 상황에 따라서 방향과 목적을 전환할 줄 아는 능력. 이것이 삶의 긍정성을 유지하고 실패 없이 살아가기 위한 최선이라고 해. 스마트한 마음관리법이 있네. 마음일기 쓰기, 건강한 음악 듣기, 호흡 훈련하기, 긴장 이완법 배우기가 있어. 약물을 처방받고 심리치료를 받더라도 결국 인생을 돌아보고 내 마음을 바로 세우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 그 밖의 것들은 내 일을 살아가는 나를 도와줄 뿐이라는 것. 무엇보다도 내 안의 상처는 내가 보듬고 가는 것만은 잊지 말고 무조건 당신 편에 서기를 강조하네. 여기까지야.